자, 현대해상 가보겠습니다. 현대해상, 어, 잠깐만. 현대해상 하면은 여러분, 어, 첫째도 태아보험, 둘째도 태아보험, 셋째도 태아보험. 자, 어린이 보험에서는 절대 강자가 현대해상이었던 거죠. 이거는 뭐 인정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현대해상에서 어린이 보험으로 가입할 수 있는 나이가 삼십 세인데 상해 후유장애만 넣으면은 보험료가 모자랐어. 최저보험료가 있는데 최저보험료가 모자랐는데 이 암 주요 치료비가 나오면서 이게 여러분 레전드 보험이 탄생합니다. 자, 현대해상에다가 후유장애 오억 넣고 암 주요 치료비 넣고 얼마? 만 오천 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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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현대해상에다가 상해후유장애 오억, 일 인실 입원 일당 넣고 암주요 치료비 넣고 만 오천 원 나이스. 얘를 이길 만한 플랜은 과거와 미래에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아마 제가 감히 단언해요. 자, 근데 현대해상은 또 좋은 게 뭐냐면 일 인실이나 암 주요 치료비에 대해서 감액이 없어요. 이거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리겠지만 다른 회사는 감액을 하거든. 자, 현대해상은 암 주요 치료비 감액 없어요. 일 인실 감액 없어요. 자, 현대해상에다가 만약에 삼십 세 이하의 자녀를 뒀는데 요거를 설계 안 하면 여러분들은 스스로 보험 맹인이라고 해야 돼. 나는 보험 맹인이야. 나는 한글 몰라. 한글 몰라. 이것처럼 얼마나 수치스러워. 나는 보험 이백만 원 내고 있는데 나는 보험 맹인이야, 맹인. 나는 보험 하나도 몰라. 아니, 자녀가 만약에 삼십 세면은 이거 무조건 넣어줘야 됩니다. 만 오천 원에 후유장애 오억 원에다가 암 주요 치료비 넣어가지고 뭐 나이가 삼십 세면은 좀 넘어가겠지. 최고입니다. 그 다음에 현대해상에서 여러분 빼놓으면 안 되는 특약이 있어요. 타사에는 아예 없어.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어. 뭘까요? 현대해상만 판매하는데 현대해상이 쉿, 쉿 하는 거. 뭘까요? 자, 여러분들은 뇌 혈관이나 허혈성에 대한 진단비가 비싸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비싸죠. 나중에 이거 여러분 오천만 원씩 하려고 그러면 여러분 엄청 보험료 비싸죠. 자, 현대해상만 가지고 있는 유일한 담보 알려드릴게요. 심뇌혈관 수술비 오천만 원. 다 들으셨죠? 심뇌혈관 수술비 오천만 원. 자, 이걸 나중에 뇌혈관 수술비, 허혈성 수술비, 이거는 보장 범위가 좁아요. 다시 한번 심, 뇌혈관 수술비, 수술마다, 수술 시마다 오천만 원. 이거 여러분 무조건 넣어야 되는 거예요. 자, 여자분들은요, 심뇌혈관 수술비 오천만 원 넣어도 만 원 정도면 됩니다.
나는 진짜 진심 마음이 안타까워. 왜 이런 거를 제가 수년 동안 알려드렸는데 잘 모르시더라고요. 자, 심뇌혈관 수술비는 남자는 좀 비싸고 여자는 원, 완전 싸요. 근데 남자가 비싸도 나중에 가입하는 것보다 싸요. 자, 현대해상 심뇌혈관 수술비 각각 오천만 원 단일 담보로 들어가거든요. 최고의 특약인데 보험사가 쉿, 절대 마케팅 안 합니다. 자, 최저보험료 만 오천 원입니다. 어린이 보험에 들어가는 거는요. 자, 중요한 거 일 인실은 다 팔지만 감액 없는 회사가 현대해상입니다. 암 주요 치료비 다 팔지만 감액 없는 회사가 현대해상입니다. 자, 상해는요, 물리치료, 재활치료, 자동차 사고 해주는 회사가 현대해상입니다. 타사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자, 자동차 사고 나면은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 어떻게든 합의금 더 많이 받고 싶어서. 합의금 더 많이 받는 건요, 지불보증을 끊어야 되는데 병원 검사나 치료 이력이 병원에서 아, 이분 뭐 이 정도 이 주간 치료해야 됩니다, 이런 게 이제 의사 처-, 진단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얼마나 유리한데 이걸 가지고 계시면, 그래? 합의 안 할 거야? 그래, 나 치료할게. 나 엑스레이 찍을게. 나 엠알아이 찍을게. 나 씨티 찍을게. 나 그 다음 물리치료 받을게. 이거 물리치료 한 번 받으면 얼마인지 알아? 이거 한 번 받으면은 십만 원 이상이야. 그럼 한번 내가 이 주 동안 받아볼게. 이러면 여러분 합의금이 얼마나 많이 올라가는데. 자, 현대해상의 좋은 점만 꼭꼭 씹어, 찝어드리는 거예요. 자, 일 인실 감액 없습니다. 암 주요 치료비 감액 없습니다. 니네들은 좀 까불지 좀 마라. 이, 이 새끼들아. 이 병신같이 까불. 이거 만약에 내가 일 인실 입원했는데 오십 퍼센트 주면 얼마나 짜증나. 그죠? 자, 현대해상 어린이 보험에다가는요, 상해유장에 오억 일 인실 넣어줘야 돼. 상급종합병원이랑 그냥 종합병원이랑 감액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암 주요 치료비. 자, 현대해상은 감액 없습니다. 이 새끼들아, 이거 감액 빼면은 이거 쭉 감액해 보장해 주는 건데 이것도 모르고 말이야. 현대해상은 감액 없이 그냥 바로 해줍니다. 이거는 매년 일억씩 최대 오 년 오억이에요. 자, 상급 종합 일 인실의 필요성은요, 이게 굉장히 비싸지대. 이게 막 사십 얼마씩 줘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상급종합병원 일 인실은 여러분들 이월 달에 굉장히 많이 팔린 거예요. 뭐 보험사가 평상시에 어, 매출보다 몇 배씩 했대. 이것 때문에. 이거 전 국민이 난리 난 겁니다. 이거 가입 안 하신 분들 아마 없을 거예요. 이거 엄청 팔렸대요, 진짜.
자, 암 주요 치료비는 뭐냐면, 자, 여러분들이 상식선에서 생각합시다. 나는 암이 진단되는 시점에 진단비로 돈 받는 게 중요하다. 일 번. 자, 나는 암이 진단된 이후에 충분한 치료비를 받는 게 중요하다. 이 번. 자, 그러면 제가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자, 진단비는 오천만 원 정도 준비하기 쉬울까 어려울까요? 실제 고객님들 보장 분석해보면 암에 대한 진단비를 오천만 원 준비한 비율은 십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 왜? 보험료가 굉장히 비싸기도 하고요. 오천만 원을 진단비를 준비를 하려면 전체적인 보험료도 엄청 많이 내야 되는데 이게 부족해. 실제 오천만 원 진단비 받아도 치료 못 받아요. 치료 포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올바른 보험 가입일까? 나는 암이 진단된 시점에 오천만 원 받는 게 좋은 보험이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러면 암이 진단된 이후에 치료를 만약에 못 받는다. 그러면 이건 정말 좋은 걸까? 왜 치료를 못 받냐? 오천만 원 가지고는 여러분 요즘에 치료하는 그 뭡니까? 암세포만 그냥 다 박멸하는, 암세포를 깨끗이 없애주는 치료 못 받아. 중입자 치료 같은 거 못 받아. 그 연세 세브란스 가면 있다고 하는데 그게 점점 늘어난대요. 부산에도 생기고 세종시에도 생기고 늘어난대. 그러면 나중에 의학기술이 발달하는 걸 생각을 해야지. 그러면 나중에 그거 만약에 치료할 수 있는데 돈이 일억 들어. 일억 드는데 여러분들 그 치료 포기하지. 자, 이거를 해결하는 게 뭐냐? 암 주요 치료비라는 거예요. 이 암 주요 치료비는 진단비의 오분의 일도 안 돼. 보험료 수준이. 자, 이거 암 주요 치료비가 이제 막 상품이 이제 막 출시했기 때문에 일, 이만 원이면 되는 거예요. 일, 이만 원. 월 일, 이만 원이면 월이 십만 원이 아니고 월 만 원, 이만 원이면 이 암 주요 치료비를 넣을 수 있는데 마음껏 치료해라. 마음껏 치료해. 암 수술을 했든 항암 약물을 했든 항암 방사선 했든 무슨 치료를 하든 치료를 하면 치료비가 이천 나오면 이천 주고, 치료비가 칠천 나오면 칠천 주고, 치료비가 일억 나오면 일억 주고, 이게 여러분 보험회사가 이거 왜 파는지 모를 정도로 지금 이거 완전 경쟁 치열해요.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냐? 나는 야, 너 바늘로 찔러봐. 돈 나올 구멍 있나? 저리 가. 보험 얘기하지 마. 보험 얘기하지 마. 나 돈 나올 구멍 있나? 자, 이렇게 만약에 고객이 나온다고 하면은 과거 보험에서 천만 원만 줄여줘라. 고객님 진정하시고요. 고객님 저한테 이러지 마시고 고객님 진정하시고요. 고객님이 납입하고 계신 거에서 진단비 천만 원만 줄일게요. 그리고 그 줄인 돈 가지고 제가 이거 매년 일억씩 치료비 마음껏 받을 수 있는 거 제가 넣어드릴게요. 추가 비용 나오면은 그때 저한테 막 때려요. 저한테 그때 스매싱 날려. 자, 고객이 막, 막, 나 돈 없어, 돈 없어 막 이러면은 기존에 있는 거를 줄여주고 거기서 일, 이만 원 보험료를 줄인 걸 가지고 이걸 넣어주면은 진짜 리모델링을 잘해주는 거예요. 자, 자, 여기 보시면 아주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암에 이런 무식한, 무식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 무-, 무식한 얘기를 하는데 뭐라고 무식한 얘기를 하냐면요. 암에 진단이 되면 산정특례를 받기 때문에 산정특례를 등록이 되면 오 퍼센트만 본인 부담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암 보험은 필요 없다는 무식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산정특례에서는요, 이 여기 보시면은 이 암 주요 치료비에 들어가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 선별급여, 이게 이제 뭔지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리는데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선별급여라는 건 뭐냐면은 급여 항목으로 인정해주기에는 너무 이 치료비도 고가고, 그 다음에 이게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이걸 다 급여로 국가가 이걸 만약에 건강보험 적용해주기에는 좀 약간 이게 신약이고, 그 다음에 뭐 희귀 난치성에 필요한 뭐 신의료기술이고, 아직 검증이 좀 덜 된 거야. 검증이 좀 덜 된 건데 그렇다고 이거를 치료를 하지 말라고 하기에는 이게 되게 좀 약간 유망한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런 것들을 선별급여 항목이라 그래가지고 환자의 본인 부담액을 많게는 팔십 퍼센트, 환자의 본인 부담액을 적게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 급여, 그러니까 일부만 지원하는, 그러니까 중간에 있는 급여와 비급여의 한 중간쯤에 있는 게 선별급여인데, 중요한 거는 암을 치료하는 약제비에서 선별급여로 들어가는 게 많아요. 암을 치료, 암에 걸렸어. 그리고 이제 투약을 해야 되는데 암의 약제비 중에서 선별급여로 들어가는 것들이 많지만 이게 해당되는 게 암 주요 치료비입니다. 그러니까 산정특례에서도 보상을 못 받고, 실손, 예를 들어 내가 뭐 국민건강보험에서도 보상을 못 받고, 만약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실손도 여러분 이게 다 대부분 통원치료니까 통원치료하면서 만약에 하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자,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암 주요 치료비인데 비싸면 말을 안 해요. 싸다. 일, 이만 원이면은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자, 제가 <laughs> 기사 검색한 거야. 선별급여 뭐냐면은 전립선 암에 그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은 어 환자들을 대상으로 선별급여를 적용해서 이거를 이제 처방을 해주는데, 얘가 선별급여면은 환자의 본인 부담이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높아서 이게 이제 부담되는 거야. 이게 이거를 여러분들 어떻게 어, 해결하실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 신약에 대한 또는 뭐 신의료기술에 대한 또는 뭐 기타 등등의 어, 다양한 질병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보험에 대해서 꾸준하게 학습을 하거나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상급종합병원 일 인실에 대해서 비급여다는 거예요. 상급종합병원의 일 인실 실비로 해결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급종합병원 일 인실은 인기가 많았던 거예요. 자, 상해보장 현대해상만 들어가는데 뉴 하이카 보시면 어, 다른 데는 자동차 사고로 인한 재활치료, 물리치료비가 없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자, 저는 항상 말합니다. 궁합이 있다. 궁합. 궁합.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점을 보잖아. 그래가지고 어, 둘이 뭐 천생연분이다 뭐 이런 거 믿는 분들도 있잖아요. 자, 보험은 점을 안 봐도 돼요. 그냥 여러분들이 가입하고 계신 어, 증권에 이천구 년 이전에 상해 의료비 특약이 있다. 상해 의료비 특약이 있으면 이건 무조건 가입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상해 의료비 특약에서 치료비는 다 무료야. 입원을 했든 통원을 했든 가입금액 내에선 돈이 십 원도 안 들어가거든요. 자, 얘는 물리치료 받을 때마다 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상해 의료비 특약이 있는 분들은 요즘에 판매하는 모여라 상해, 통합 상해 이런 거 막 넣어야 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물리치료 받을 때마다 뭐 적게는 몇만 원, 많게는 몇십만 원 매일매일 만약에 타먹게 되면은 상해 의료비 쓰는 재미에 야, 내가 이제 보험료 다 뽕 뺀다, 이제. 보험, 보험료. 와, 그동안 내가 보험료 내기만 하고 내가 그동안 혜택 받은 거 없는데, 야, 이 상해 의료비를 이렇게 쓸 수 있는 날이 왔구나 해가지고 상해 의료비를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뽕 뽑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한 팔백만 이상이 일 세대 실손을 가입하고 있을 텐데 상해 의료비 특약이 삼백이든 오백이든 천만이든 충분해요. 왜냐하면 하나의 사고로 삼백만 원 쓰려고 해봐요. 병원비. 그것도 힘들어. 여러분들 만약에 예를 들어가지고 돈벼락 맞아가지고 하루에 천만 원씩 쓰려고 해봐. 천만 원씩 하루에 쓰려고 하는 상상만 해도 진짜 기쁠 텐데, 야, 어떻게 천만 원을 쓰냐? 아무리 써도 천만 원 못 쓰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병원 가갖고 여러분 백만 원 나오게 써보려고 해봐요. 백만 원 나오게 의사를 뭐 쫄라가지고 한번 해봐. 백만 원이 나오나 여러분들. 자, 상해 의료비 특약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이 상해 재활치료비나 통합상해는 굉장히 좋은 특약입니다. 그 다음에 과거에 이천십오 년 팔월까지 판매한 특정 상병 통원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좋은 거야. 왜 특정 상병 통원에서 나오고 여기에서 또 나오고 이게 시너지가 나니까 굉장히. 자, 자녀가 있다. 그러면 자녀가 아직은 운전을 안 한다. 가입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자녀가 이제 스무 살이다. 얘가 아직 운전하려면은 몇 년은 더 기다려야 된다. 이거 가입해야 될까요? 안 해요? 가입해야 돼요. 이제 뭐 오 년 후, 십 년 후 운전을 나중에 하더라도 이거 미리 가입해줘. 왜냐하면 이거는 돈을 미리 내고 나중에 보장받는 형태로 미리 준비를 해줘야 되니까, 우리 자녀가 지금 운전을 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왜냐하면은 운전 중 보장, 탑승 중 보장, 보행 중 보장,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는 다 보장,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운전 여부와 상관없이 미리 넣어주셔야 되는 특약인 거예요. 나중에 엄청난 효자 노릇 할 거예요. 자, 현대해상만 넣을 수 있는 겁니다. 자, 화재보험 보세요. 만 원이 안 나와요. 만 원을 넘기기 힘든 유일한 화재담보. 그러면 어떻게? 부모님, 부모님, 어, 수술비라도 하나 해드려야겠어요. 자, 화재보험 삼천 원. 아, 어떻게 해야 칠천 원을 채우지? 아, 그냥 설계사한테 알아서 설계해달라고 할까? 자, 요렇게 하지 마시고, 자, 화재보험 삼천 원, 화재보험 사천 원. 자, 나머지 금액 채워 넣어야 됩니다. 아, 우리 부모님 하나 넣어드리자 해가지고 부모님 상해보험을 추가할 수 있다. 이게 바로 행복 가득 생활 보장보험이고요. 가입이 안 되시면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고지 안 하니까. 자, 상해보험 가입하실 때 고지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은 뭐다? 뭐다? 쉽게 얘기해서 한글도 못 읽는 문맹이야. 보험 문맹들이나 상해보험을 넣을 때, 어, 나 이거 고지사항 때문에 가입이 안 돼, 그치? 나 나이가 많아 가입이 안 돼. 이런 쓸데없는 걱정하는 겁니다. 이 상해보험은요, 요즘에 인수 다 풀어놔가지고요. 현재 이번, 그러니까 상해보험에서 인수 거절하는 것도 보험회사 골 때린 거야. 요즘에 팔고 싶어가지고 안 달랐는데 보험회사가 거절을 한다? 진짜 여러분 더 찾기 힘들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상해보험은 거의 다 인수되니까. 자, 손해보험에서 상해란 직업하고 직무만 봅니다. 과거 질병 하나도 상관없어요. 나이 하나도 상관없어요. 상해하고는. 자, 뭐다? 화재보험에다가 부모님 상해를 넣어서 만 원에 만들어주는 플랜이다. 이게 바로 행복가득 생활보장보험이에요. 자, 현대해상의 장점은 납입면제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해상의 장점은 납입 지원에 있습니다. 자, 이거는 담당 설계사랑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상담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 납입면제와 납입 지원에 좋은 거는요, 이게 보험만의 특징인데 최고의 혜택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나는 돈을 안 내고도 보장을 받는 거거든. 얼마나 좋아. 돈을 안 내고도 백 세까지 보장을 받아. 얼마나 좋아요. 자, 이게 보험만 갖고 있는 특징인데, 오히려 보장을 뭐 천만 원 보장 받겠다 이런 것만 보지 마시고, 야, 납입면제를 받게 되면은 내가 얻을 수 있는 금전적 이익이 몇 천만 원이네.
그죠? 자, 그러면 요즘에 납입면제보다 더 좋은 게 있죠? 엄청나게 좋은 게 있죠? 자, 삼성생명의 암에 걸리기만 하면 내가 낸 돈 다 돌려주는 거. 이거 여러분들 대박인 겁니다. 내가 낸 돈이 일억이든 내가 낸 돈이 이억이든 내가 낸 돈이 오천이든 나 암에 진단만 되면 사망보장은 그대로 있고 낸 돈 백 퍼센트 돌려줘요. 근데 납입이 끝난 이후에 암에 걸려도 낸 돈 오십 퍼센트 돌려주고 생활자금 육십오 퍼센트 또 줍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보험이 막 이상해진 거예요. 자, 이, 납입이 면제된다는 거는 뭐 암에 걸렸거나 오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가 남았거나 아니면 뇌혈관이나 허혈성 같은 거 진단된 이런 건데 돈을 더 이상 내지 않아도 보장은 만기까지 가져가는 거고. 근데 플러스 하나 더 해줄게. 우리는 플러스, 이게 현대입니다. 자, 돈도 내지 마. 그리고 앞으로 내야 될 돈도, 이걸 보장보험료라 그래요. 앞으로 내야 될 보장보험료도 다, 다 돌려줄게. 그러면 이것도 여러분 엄청난 겁니다. 이걸 강점을 갖고 있는 회사가 현대해상입니다. 물론 나이가 많거나 육십 세가 넘어가시면 일부러 납입면제 특약을 어떻게든 빼려고 합니다. 다, 보장 자체에 납입면제 특약이 들어가는 순간 보험료가 엄청 비싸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보만 그냥 가져가겠다 이러면 납입면제 빼야 됩니다. 왜냐하면 보장 받으면 다, 보, 보험 자체가 소멸돼 버리거든. 담보를 딱 찢어놓으니까. 자, 납입면제와 납입지원을 다 혜택 볼 수 있는 회사가 현대해상이 있습니다.